연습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라겠습니다. 오후 경기 4라운드죠. 여기서 이겨야만이 준결승전 경기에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기면 메달권입니다. 55kg 자유형 경기 보문중학교 길시원 홍코너, 제주 서중의 임수연 청코너 2분 예정 경기 시작됐습니다. 55kg. 자, 열심히 움직이고 있죠. 보문중학교 홍코너 길시원, 제주 서중의 임수연 선수 탐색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두 선수가 이 경기에 승리한 선수가 메달권에 진입하는 겁니다. 준결승전에 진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경기가 되겠죠. 여기서 탈락이 되면 메달을 획득하지 못하죠. 여기서 이긴 선수는 3위 안에 들어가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태클을 들어가고 있는 임수현, 제주 서중 안목을 잘 끌어당기고 있는 길시원 2점을 획득했죠. 아주 멋지게 고비를 잡아서 2점을 획득하고 있는 홍코너 길시원. <clears throat> 다시 2점을 획득하면서 5대 0으로 앞서가고 있는 길시원 선수. 자, 다시 밀어붙이고 있죠. 지금은 배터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노포인트로 결정 나겠습니다. 김대성 경기도 수원시청의 지도자죠. 훌륭한 국가대표 선수를 거쳐서 가장 자유형에서 오랫동안 국가대표 선수를 하다가 지금은 지도자 그리고 심판을 보고 있는 주심 김대성, 훌륭한 심판이 되겠습니다. 1회전 경기는 홍코너 보문중학교 길시원 선수가 5대0으로 앞서가고 있죠. 중학교 선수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임수현 제주 서중 선수 가감하게 공격을 해야죠. 마지막 2분만 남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감하게 공격을 해야 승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질 때 지더라도 또 내년 3월달에 회장기 시합 있지 않습니까? 그때 내가 지면 그때 이기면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하나 공부를 해간다. 내가 공격을 해서 지는 것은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공격하는 레슬링 선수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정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길시원 선수가 몸이 굉장히 잘 놀고 있죠. 지금은 상대 임수현 선수의 힘을 분산시키고 있습니다. 먼저 움직이지 않습니까? 먼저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임수현 선수한테 잡혀주지 않고 있죠. 보십시오. 먼저 움직이면서 자기가 먼저 자기 쪽으로 유리하게 이끌어가니까 저렇게 앞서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은 발이 아웃이 됐기 때문에 임수현 선수가 먼저 1점을 획득했죠. <clears throat> 또다시 밀어붙이고 있는 임수현 선수 걸어왔습니다. 다시 1점을 획득했죠. 5대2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렇게 공격하면 점수를 획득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방패보다 창이 되라 이렇게 부탁드리는 겁니다. 5대2 재미있는 경기가 됐죠. 시간이 43초. 아직도 충분한 시간이 남았습니다. 4점짜리 한 번이면 역전할 수가 있죠.
C매트 다음 경기 양산 중앙중 박희찬,
보문중학교 길시원 선수 4초만 지나가면 준결승전에 진출합니다.
출전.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홍코너 보문중학교 길시원 선수가